제가 미국에서 신학교에 다니고 있을 적에 언젠가 문자 그대로 집에 쌀이 떨어진 적이 있었습니다. 통장에 잔고도 얼마 안 되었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제 결혼 반지를 팔기로 했는데, 제가 손가락에 뭘 끼고 다니는 것을 매우 귀찮아하기 때문에 결혼 후에도 그냥 장롱에 보관만 하고 있던 반지여서 그리 아까운 생각도 들지 않았습니다. 그 반지는 비전문가인 제가 보기에도 그리 고가품 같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한가운데 이 부 정도는 되어 보이는 다이아몬드가 박혀 있는지라 웬만큼은 값을 받을 줄 알았습니다. 근데 그 반지를 미국 전당포에 가져갔더니 백오십 불밖에 못 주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알고 보니 그 다이아몬드가 이름만 다이아몬드이지 품질은 아주 하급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이아몬드는 그저 크기만 하면 좋고 비싼 줄 아는 사람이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다이아몬드를 감정하는 기준을 소위 사씨라고 하는데, 그것은 캐럿, 무게, clarity, 투명도, 컬러, 색, 그리고 컷, 연마 가공을 뜻합니다. 보석으로 가공된 다이아몬드는 각각 그 사씨에 따라 여러 등급이 나뉘어 있고, 실제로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면 비싼 것은 약간 푸르스름하고 영롱한 빛이 나는 데 비하여 싼 것은 좀 누런 빛을 내거나 속에 금이 가 있기도 합니다. 즉 다이아몬드라 해서 다 같은 다이아몬드가 아니라 그것이 얼마만큼 순수하고 오묘한 빛을 발하는 것에 따라 그 가치는 천차만별로 나누어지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 앞에 비추는 단체입니다. 그리고 각 지상교회 역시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얼마만큼 깨끗하고 아름다운 빛으로서 사람에게 보여주느냐에 따라 그 가치가 달라집니다. 물론 그 빛을 아예 상실한 경우에는 두말할 필요 없이 가장 무가치한 존재가 될 수밖에 없는데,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구약 이스라엘의 교회의 모습이 바로 그러했습니다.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우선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의 며느리인 비느하스의 아내가 임신하여 해산때가 가까웠더니 하나님의 궤를 빼앗긴 것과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은 소식을 듣고 갑자기 아파서 몸을 굽으려 해산하고 죽어갈 때 곁에 서 있던 여인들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아들을 낳았다 하되 그가 대답하지도 아니하며 관념하지도 아니하고 이르기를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고 아이 이름을 이가봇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이며 또 이르기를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였더라. 아멘.
여기 이가봇이란 이상한 이름이 등장합니다. 이 이름은 영광이 없음이란 뜻인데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음을 상징한 것으로서 엘리 제사장의 며느리가 난산 끝에 지금 막 낳은 아들에게 지어준 이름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장 소중히 여기던 언약궤를 적군에게 빼앗기고 이스라엘 영적 리더였던 자기 시부와 남편을 하루아침에 잃어버린 충격이 그녀가 죽기 직전에 자기 아들에게 그런 이름을 붙이게 했던 것입니다. 정말 그 이름 뜻 그대로 당시 이스라엘의 형편은 실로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찾아보려야 찾을 수 없는 완전한 암흑기였습니다. 어쩌다 그렇게 되었습니까? 출애굽과 가나안 정착을 통해 주변 이방 민족 앞에 하나님의 영광을 크게 드러냈던 이스라엘이 이 사사시대의 말기에 와서는 어떻게 그처럼 어처구니 없게도 하나님의 영광을 아예 상실한 백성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까? 이 시간 저는 본문의 말씀을 경종으로 삼아 이 시대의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 앞에서 밝고 아름답게 비추기 위해 꼭 명심하고 지켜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상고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 교회의 영광을 지키기 위해서 성도는 하나님을 인생의 목적으로 삼고 자신의 삶을 그 수단으로 바쳐야 합니다. 일 절 하반절부터 십일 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벤에셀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에 진쳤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대하여 전열을 벌이니라. 그 둘이 싸우다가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여 그들에게 전쟁에서 죽임을 당한 군사가 사천 명가량이라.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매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이에 백성이 실로에 사람을 보내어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거기서 가져왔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거기에 있었더라. 여호와의 언약궤가 진영에 들어올 때 온 이스라엘이 큰 소리를 외치매 땅이 울린지라. 블레셋 사람이 그 외치는 소리를 듣고 이르되 히브리 진영에서 큰 소리를 외치면 어찌 됨이냐 하다가 여호와의 궤가 진영에 들어온 줄을 깨달은지라. 블레셋 사람이 두려워하여 이르되 신이 진영에 이르렀도다 하고 또 이르되 우리에게 화로다. 전날에는 이런 일이 없었도다. 우리에게 화로다. 누가 우리를 이 능한 신들의 손에서 건지리요. 그들은 광야에서 여러 가지 재앙으로 애굽인을 친 신들이니라. 너희 블레셋 사람들아, 강하게 되며 대장부가 되라. 너희가 히브리 사람의 종이 되기를 그들이 너희의 종이 되었던 같이 되지 말고 대장부같이 되어 싸우라 하고 블레셋 사람들이 쳤더니 이스라엘이 피하여 각각이 장막으로 도망하였고 살육이 심히 커서 이스라엘 보병에 엎드린 자가 삼만 명이었으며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했더라. 아멘. 지중해 연안에 자리 잡은 호전적 민족으로서 사사시대 초기부터 이스라엘을 괴롭혀왔던 블레셋이 또다시 쳐들어왔을 때였습니다. 그들과 대항해서 싸우러 나갔던 이스라엘은 초전에서 사천 명의 전사자를 내고 패배했습니다. 전장에 함께 나와 있던 이스라엘 장로들은 그 패전의 요인이 군사력의 열세라기보다는 여호와께서 패하게 하신 것이라고 일단 문제는 정확하게 진단했습니다. 하지만 그 대책을 세우는 데는 어처구니 없게도 여호와의 언약궤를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라는 참으로 유치한 발상을 해냈습니다. 그들은 왜 하나님께서 그들이 패전하도록 버려두실 만큼 진노하시는지 그 이유를 되새겨보고 회개할 생각은 전혀 하지 않고 그저 언약궤만 갖다 놓으면 문제가 다 해결될 것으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물론 언약궤는 그런 목적으로 쓰일 물건이 절대 아니었습니다. 언약궤는 성소에서도 지성소 안에만 안치해 두어야 하는 오직 제사를 위한 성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소에 예배하러 오는 자에게 당신의 임재를 상기시켜 주시기 위해 언약궤를 거기 두도록 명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은 언약궤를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으로 보지 않고 마치 하나님이 그 속에 살고 계신 것처럼 여겼습니다. 즉 언약궤를 옮김으로써 하나님을 자기네가 필요한 곳으로 마음대로 데려올 수 있는 것처럼 생각한 것이며 그것은 실로 심각한 신성모독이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의 요구에 따라 언약궤는 실로의 성소로부터 그 전장으로 옮겨져 왔으며 엘리의 두 아들로서 제사장이었던 홉니와 비느하스가 그 언약궤 운반과 관리의 책임자 격으로 전쟁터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앞서 이 장에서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대로 그 두 사람은 바로 거기서 죽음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블레셋 사람이야말로 신을 가시적인 상징물과 동일시하는 우상 종교에 익숙했습니다. 휴대용 수호신 신상을 품에 넣고 다니면 어디로 가도 안전하고 자기 밭 어귀에 나무 우상을 하나 세워놓으면 바로 그곳에서 농사가 잘 될 것이라고 생각하던 백성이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언약궤를 대하는 자세가 그처럼 신을 소원 성취의 수단으로 여기는 우상 숭배의 수준과 조금도 다름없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은 언약궤가 이스라엘 진영에 들어왔다는 소식을 듣고 광야에서 여러 가지 재앙으로 애굽인을 친 신이 도착했다고 하면서 처음에는 벌벌 떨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그 때문에 그들의 마음을 대장부같이 단단히 먹고 공격해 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은 그야말로 순식간에 초전박살을 당했고 나머지는 삼십육 개일 뿐이었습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줄 줄 알았던 언약궤는 오히려 빼앗김을 당했으며 이것이 언약궤가 이방민족의 손에 넘어간 유일한 사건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하심으로써 하나님께서는 언약궤 자체가 당신의 임재나 도움을 보장해주는 휴대용품이 결코 아니라는 사실을 명백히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 당신이라는 존재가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리저리 불려다니고 그들이 원하는 대로 해주는 심부름꾼 신이 절대로 아님을 천명하셨던 것입니다. 휴대 장비가 더 좋아지고 사람들은 그런 휴대용품에 점점 더 익숙해져 갑니다. 그러다 보니 신앙생활도 그런 식으로 착각하고서 하나님을 무슨 휴대용품처럼 여기는 무리하기 짝이 없는 교인들이 적잖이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이란 대상을 자기가 필요한 일에만 불러서 먹으려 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자기 사업이 잘 되도록 도와주는 컨설턴트쯤으로, 자기 육신의 안전을 지켜주는 보디가드 정도로, 자기 자녀의 취직이나 결혼을 알선해주는 브로커처럼 여깁니다. 하나님을 그야말로 전화 한 통만 하면 즉시 달려와서 온갖 일거리를 다 처리해주는 무슨 출장 심부름꾼처럼 여기는 실로 무례하기 짝이 없는 행태를 아주 태연스럽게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하나님이라면 옛날 우리 조상이 믿던 돌과 나무로 만든 우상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필요한 신을 휴대하기 좋은 크기로 깎아놓고서 자기가 가는 곳 어디에든지 품에 지니고 다니기만 하면 절로 온갖 복이 따라온다고 여기던 드라빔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아니, 오늘날도 어디 무당 앞에 가서 복채를 몇 푼 주고 얻은 부적을 여기저기 붙여놓으면 잡귀가 물러가고 행운이 따를 것이라고 믿는 미신과 우리 기독교 신앙이 도대체 무슨 차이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성전에 임재하고 계시며 당신께 예배하는 백성과 기도드리는 자녀를 바로 그 성전으로 나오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런 하나님을 어떻게 사람이 이리로 오라 저리로 가라는 식으로 명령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정말 기독교는 사람이 어떻게 감히 하나님을 그런 식으로 대하려는 것입니까? 살아계신 이 위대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그런 식으로 무슨 배달부나 심부름꾼처럼 취급하는 자들이 모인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세상에 보여준다는 것은 어린 반푼어치도 없는 소리입니다.
필요할 때 하나님을 원하는 곳으로 부르고 마음대로 무엇을 요구할 수 있는 자기 소원 성취를 위한 수단을 여기는 백성. 당신을 그처럼 값싸게 취급하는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그 영광을 두실 리가 만무하기 때문입니다. 절대 주권자이시며 유일한 참신이신 여호와를 오직 자기 인생의 최고 목적으로 삼고 자기 삶의 전부를 수단으로 바쳐 섬김으로써 이 경향교회를 중심으로 그 하나님의 거룩하고도 지존한 영광의 빛을 늘 세상에 비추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교회의 영광을 지키기 위해서 목사는 사람의 종으로 전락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으로 섬겨야 합니다. 십이 절 이하 십팔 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당일에 어떤 베냐민 사람이 진영에서 달려나와 자기 옷을 찢고 자기 머리에 티끌을 덮어쓰고 실로에 이르니라. 그가 이를 때는 엘리가 길 옆 자기의 의자에 앉아 기다리며 그의 마음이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떨릴 즈음이라. 그 사람이 성읍에 들어오며 알리매 온 성읍이 부르짖는지라. 엘리가 그 부르짖는 소리를 듣고 이르되 이 떠드는 소리는 어찌 됨이냐. 그 사람이 빨리 가서 엘리에게 말하니 그때 엘리의 나이가 구십팔 세라. 그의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그 사람이 엘리에게 말하되 나는 진중에서 나온 자라. 내가 오늘 진중에서 도망하여 왔나이다. 엘리가 이르되 내 아들아, 일이 어떻게 되었느냐. 소식을 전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였고 백성 중에는 큰 살육이 있었고 당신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임을 당하였고 하늘의 궤는 빼앗겼나이다. 하나님의 궤를 말할 때에 엘리가 자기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 문 곁에서 목이 부러져 죽었으니 나이가 많고 비대한 까닭이라. 그가 이스라엘 사사가 된 지 사십 년이었더라. 아멘. 그런 사건이 진행되고 있던 와중에 엘리 제사장은 길 옆 자기의 의자에 앉아 소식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마음은 본문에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떨릴 즈음이라고 했듯이 언약궤를 전쟁터에 내보냈는데 그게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라는 걱정으로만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런 국난의 상황에서 적어도 대제사장으로서 있어야 할 것이라면 당연히 길가가 아니라 성소가 되어야 했을 것이며 전해질 소식만 목 놓아 기다리기보다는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있었어야 마땅했습니다. 그런데도 아무 믿음도 없이 그저 막연히 잘 돼야 할 텐데 라고 초조해하면서 떨고 있는 모습, 하나님께 간절한 구국의 기도를 올리지 않고 그저 언약궤만 보내놓고서 어찌 되었을까라고 전전긍긍하고만 있는 모습이란 명색이 대제사장이라는 사람치고는 정말 초라하고 비참하기 그지없었습니다.
아니, 엘리는 애당초 이스라엘 장로들과 백성들이 언약궤를 전쟁터에 보내달라고 했을 때부터 그런 일을 허락하지 말았어야 마땅했습니다. 제사장은 언약궤가 안치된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도록, 그것도 일 년에 한 번만 들어갈 수 있도록 허용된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귀중한 성물이며 어떻게 취급되고 보관해야 하는지 대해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어야만 했을 사람이고, 그것이 잘못 사용되는 일이 만약 생겨난다면 목숨을 바쳐서라도 그것을 막아야 할 위치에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백성의 언약궤를 요구했을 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내주었습니다. 엘리 제사장이 자기 조국을 위해 하나님께 기도할 열심을 상실한 것은 그가 그 백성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바로 가르칠 자세를 잊어버린 것과 일맥상통하는 모습이기도 했습니다. 그의 두 아들인 제사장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언약궤를 마치 부적처럼 함부로 사용하려는 백성에게 기꺼이 부응해주는 사람의 종이 된 것 또한 기가 막히게 들어맞는 부전자전적 행태였습니다. 이들은 그저 이름만 제사장이요 직책만 사사였지 하나님의 종의 위치에서 떠난 지는 벌써 오래된 자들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백성에게 가르칠 줄 모르고 그저 백성의 요구대로만 해주려는 제사장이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겠습니까? 당신의 종이 아니라 사람의 종이 되어 있는 제사장에게 하나님께서 도대체 무슨 이유로 당신의 영광을 입혀주시겠습니까? 사장의 직속 비서들이 사장이 시킨 일은 하지 않고 회사의 하급 직원들과 책상 위에 마주 걸터 앉아 시시덕거리기나 하며 시간을 보낸다면 적어도 눈뜬 사장이라면 그런 비서실을 당장 없애버릴 것입니다. 대통령 보좌관으로 임명받은 사람이 만일 대통령을 보필할 생각은 하지 않고 자기가 국민으로부터 직접 인기를 얻겠다고 나서서 설친다면 대통령이 그런 보좌관을 그 자리에 앉혀둘 리 만무합니다. 그런데도 지상교회 안에는 하나님의 종이라는 직책은 그저 타이틀로만 붙여 있고 실제로는 순전히 사람의 종노릇만 하는 목사가 참 많습니다. 설교 시간에 교인들에게 나는 여러분의 종이에요 라는 말을 제 딴에는 아주 겸손한 말처럼 하는 목사가 실제로 있는 것입니다. 그런 목사가 목회하는 교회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광을 나타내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완전히 하나님의 뜻대로만 따르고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일만 하려 하는 하나님의 직속 청지기 없는 곳에 어떻게 하나님 마음이 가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은 어찌해도 이 사람만큼은 확실히 내 사람이다 라고 믿고 맡기실 만한 충성된 종 한 명이 없는 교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당신의 영광을 두고 싶으시겠습니까?
요즘 우리나라에서는 이른바 웰빙이란 것이 사회 각 분야에서 유행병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원래 이 말의 사전적 의미는 복지, 안녕, 행복이지만 이제는 건강한 육체와 더불어 만족스러운 정신적 생활 전체를 추구하는 어떤 라이프 스타일도 이해되고 있습니다. 몇 끼, 삼세끼, 매, 매일 세끼 밥 먹기도 급급하던 옛날과는 달리 이제 경제적 여유가 생기게 되자 보다 삶의 질을 향상시켜서 인생을 즐겨보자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 발맞춰 목사 사이에서도 웰빙 목회라는 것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소위 웰빙 목회라는 것이 무슨 하나님 중심의 웰빙일 것 같습니까? 그야말로 순전히 사람의 만족과 사람의 행복을 위해서 목사가 어떻게 해줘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만 마음과 정성과 힘을 다하는 목회입니다. 원래 사람이 잘 먹고 잘 살게 되는 웰빙이란 바로 정치인에게 주어진 책임입니다. 그래서 특히 대통령 이하 모든 공무원을 공복, 즉 모든 국민의 행복을 위해서 섬기는 국민의 종이라고 부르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는 목사가 자기 본연의 사명을 버려두고 사람의 종이 되겠다고 나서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요구는 하나님의 말씀과 늘 반대될 수밖에 없습니다. 내 웰빙을 위해서 목사가 언약궤를 좀 옮겨 주시오 라고 하는 요구는 언약궤를 반드시 지성소에 두라고 하신 율법과 정면으로 대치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어리석고 철없는 교인 중에는 혹 그런 사람이 있다 해도 적어도 성소를 지키는 제사장이라면 그런 경우 과연 어느 편에 서야 마땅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종의 입에서는 당연히 하나님 앞에 회개하십시오. 하나님께 주일마다 빠지지 말고 예배를 드리십시오. 하나님의 그 십일조를 온전히 바치십시오라고 하나님이 주체가 되는 말이 나와야 마땅합니다. 하지만 목사 입에서 그런 설교 대신 그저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행복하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돈 잘 벌게 하시고 오래 살게 해주십니다. 라고 인간의 웰빙을 신앙의 목적으로 여기는 말만 나온다면 그것은 자신을 사람의 종으로 전락시키는 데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까지도 사람의 종으로 격하시켜버리는 실로 악하고 불충한 종일 뿐입니다. 목사가 자신이 하나님의 종이라는 사실을 잠시라도 망각할 때, 목사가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받들어 교인들을 교훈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하면서 이끌어 나가야만 할 책임을 이탈하는 바로 그때부터 교회는 어두워지고 약해지고 갈라지기 시작합니다. 목사가 교인의 눈치를 살피고 교인의 부흥에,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서 전전긍긍하고 떨기 시작할 때 그 교회에서 하나님의 영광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쪽으로만 향해 서서 매사에 하나님의 가르침과 뜻만을 생각하며 그 어느 교인에게도 그저 하나님만 높이며 섬기도록 가르치는 목사를 진심으로 존경하고 순종함으로써 하나님께서 바로 그런 교회에 크게 부으시는 영광의 빛을 함께 받고 또한 세상을 향해 밝게 비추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다이아몬드가 빛을 내지 못한다면 그 누구도 귀중히 여기지 않을 것이며 아예 거들떠보지도 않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교회는 오직 세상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뚜렷이 밝게 아름답게 빛낼 수 있어야만 그 존재의 가치를 지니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지 못하는 이스라엘, 하나님의 빛을 세상에 비추지 못하는 교회란 불신 세상 앞에서도 가장 비참하고 수치스러운 존재이며 아예 없는 것만 못한 교회가 되고 맙니다. 하지만 지상에는 명피는 교회라고 붙어있지만 이와 같은 이가복 교회, 즉 하나님의 영광이 이미 떠난 교회가 예나 지금이나 늘 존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자기 심부름꾼으로 격하시키는 교인들이 모인 교회는 여지없이 그런 이가복 교회가 됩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써먹으려 하는 것이 그 얼마나 큰 신성 모독인지를 깨닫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신앙생활에만 온 마음과 힘을 다 바치는 성도가 모인 교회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영광을 온 세상에 높이 드러내는 산 위의 등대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만 받들어 모시는 대신 교인의 눈치를 살피고 교인의 기분만 좋게 해주려는 목사가 있는 교회는 하나님께서 아무리 당신의 영광을 두시려 해도 두실 자리를 찾을 수 없는 이가복 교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라고 그 얼굴을 항상 하나님께 향하고 그 귀를 오직 하나님의 음성에 기울이고 그 손발이 그저 하나님의 막대기와 지팡이로 사용되기만 원하는 신실하고 충성된 하나님의 종이 있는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이 그야말로 빽빽한 구름처럼 항상 충만한 것입니다. 다이아몬드가 아름답다고 하지만 사실 원석 그 자체만 보면 우선 수정 덩어리처럼만 보입니다. 범인의 눈에는 별 특별한 아름다움 보이지 않고 그저 평범한 돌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하지만 보석 세공사가 그것을 자르고 깎고 갈아서 잘 다듬고 나면 실로 오묘하고 영롱한 빛, 아름다운 광채를 발하게 됩니다. 교회 역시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에 아름답게 반영할 수 있게 되려면 우선 그 내면의 질이 좋아야 하고 또한 그 외면도 잘 세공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속에 금간데가 없는, 즉 순전한 신앙을 가진 교인들이 모여야 선명도가 높은 교회, 하나님의 빛을 밝고 깨끗하게 반영하는 교회가 될 것입니다. 겉이 거칠지 않고 매끄럽게 깎여져 있을 때, 즉 목사가 오직 하나님 기록하신 말씀대로만 교회를 다듬고 세워나갈 때 그 교회는 그야말로 하나님의 영광을 오색찬란하게 빛낼 것입니다. 사람의 욕심이라는 이물질이 털끝만큼도 들어가지 않고 그저 하나님을 떨며 섬기는 순수한 신앙만 지키고 사람을 섬기는 불충의 모난 것을 다 깎아내고 오직 하나님의 뜻과 명령과 법도를 따라 교회의 모든 면모를 매끄럽게 연마함으로써 이 경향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 세상과 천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빛을 더욱 밝게 비추는 경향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